충성하지 못했는 모든 부분을 오늘도 세세히 알게 해주시고 또 용서받고 축복받아 아버지 앞에 사람 앞에 온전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헤로나이리 니스에서 너의 영혼이 너의 삶이 너의 가는 길이 내 마음대로 하거나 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받은 대로 충성하다가 아버지 부르시는 날 평안히 가고 잘 가고 죽고 하는 것들이 있으니 이 모든 것으로 너희가 선택받은 것이고 택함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해서 너희를 불러 세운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 생각이나 너희 방법이나 너희 뜻대로 했던 것들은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본인이 깨닫고 내려놓을 때까지 나는 너희를 세우기 위해서 온갖 고난과 역경과 파도 같은 거, 태풍 같은 거, 강풍 같은 거, 우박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너에게 주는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원해서가 아니고 내가 너희를 불렀고 불러서 너희를 그냥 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으로 너희들에게 보여주고 들려주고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분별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나를 따르는데 게을리하려고 생각하지 말라. 너희 마음대로 하려고 생각할 적에는 언제든지 내가 버릴 수 있는 것이니 버림을 받고 싶으면은 언제든지 너희 마음대로 하고 버림 당하기 싫걸랑 언제든지 충성하려 힘쓰고 애쓰라. 너희 마음대로 될 수 있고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을 알라. 이것이 너희 갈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다른 것을 생각하다 원수들에게 밥이 되고 조롱이 돼서 나중에 죽는 일 없기를 원하노라. NITA에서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아버지께서 전하라는 것을 다 전했습니다. 하오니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맡아주시고 알아서 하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 빌립보 2장 6절이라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예, 손 들고 세 번 감사하시고 이 말씀을 나에게 자세히 가르쳐 달라고 하라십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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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릴 때 도와달라 하시고요. 도와주세요. 예, 저는 예수님께 물었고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는 것은 그라고 하는 것이고, 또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 예수라고 기록해 놓지 않은 이런 말씀. 그래서 예수를 모르는데 하나님은 분명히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 예. 그래서 절에 가면은 예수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알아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지 않은 상태, 기록하지 않은 상태에서 말할 적에, 그런 걸 모를 적에, 그래서 그때 이제 하나님이다. 또 영인 것 같다. 그래서 홍콩 갔을 적에 환상을 자세히 보는 어느 사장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요. 그러는데 예수님을 본 적이 있습니까? 하니까 모른대요. 그러면은 성화 그림이라도 본 것이 없습니까? 본 적이 없대요. 분명히 그 짝에도 성화 그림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걸 보지 않았던 것은 전혀 그 짝으로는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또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몰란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측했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지금 예수님이 옆에 계신다. 그렇게 하고 이 짝으로 뽀뽀를 몇 번 했고, 어느 쪽으로, 그건 이제 오른쪽 왼쪽이죠. 이 짝으로 몇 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보입니다. 그렇게 하고 하는 건 압니다. 머리가 길고 노랗고 흰 옷을 입었고 핸섬한 남자입니다. 보기는 봐도 누군지 몰라. 예. 또 예수를 믿노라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모르니까 보는 사람이 얘기할 적에 모르는 거야. 아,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말을 할 줄 모르는 거죠. 김영선 집사님이, 공 집사님은 이제 교회 가서 환상을 보고 이렇게 다 귀신도 보고 예수님도 봤는데 예수님에 대한 것을 몰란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 그림을 보여줬을 적에 아, 그분이 예수님이었구나. 남자가 흰 옷을 입고 머리가 길게 파마를 해가지고 그 여자 옷을 입고 있다. 그 예수님은 항상 가운 같은 걸 입으셨잖아요. 그랬으니까 예수님을 실제 봐도 예수님을 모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을 봐도 모르는 사람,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신이다. 이렇게는 아는데, 이제 서울에 가가지고 그 샵하는 이제 여사장을 만났어요.
근데 일본에서 열심히 절을 다닌 거예요. 일본 가면 전부가 다 절이니까 열심히 다니다가 절에 가서 뭐 새벽이고 밤새도록 가 있기도 하고 이렇게 했대요. 근데 절에 가 있을 때 기도를 하는데 불빛이 자기한테 강하게 오더라는 거야. 자기 가슴으로 들어오더라는 거야. 그래서 그 불빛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분은 안 나빠요. 기분이 안 나빴기 때문에 그냥 있었대요. 절에 가서 빌긴 하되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데 자기는 모르고 절간에 가서 비는 거야. 교회 가서 빌 줄 모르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모르고 참신에 대해서 모르니까 자기는 절간에서 받았으니까 거기서 받는 줄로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절간에 가서 은혜를 받았는데 아느냐 모르죠. 전에 박 형제가 절에 가갖고 하나님 하나님 하고 부른다는 거야. 근데 교회는 안 가고 절에 가갖고 하나님 하나님 부르는 거야. 그러면 이걸 이 사람을 받는 사람이 내가 분별력이 없으니까 이 사람에 대해서 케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서 가가지고 기름을 근데 자기가 나중에 얘기할 때에 생명샘 기도 교회예요? 저는 교회, 강 원장님 하시는 교회예요. <clears throat> 거기에 별난 원장님 말대로는 별난 여자가 이제 권사까지 됐는데 이분이 이제 주유를 하러 가면서 그 주유소에서 전도를 자꾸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오게 된 거죠. 그래서 자기 엄마는 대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예, 그러는데 원장님이 이걸 모르니까 케어하지를 못한 거예요. 그 나중에 이제 여기 왔을 적에 자꾸 그 교회를 따라다녔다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교회가 시내에 있을 때는 시내에 있는 대로 그 앞에 있었고, 또 장유로 갔을 때는 장유로 가는 대로 거기 있었고, 그래서 이제 전도를 받고 왔댔거든요. 근데 왔는데 은혜를 강하게 받았어요. 이제 강하게 받다가 보니까 이거를 이제 절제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예, 양신 역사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부모님을 불러서 뭐 때문에 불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부모님한테 이제 인수를 하고 갔어요. 갔는데 그 뒤에 왔을 적에는 이제 부모님이 교회 다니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노라고 해도 예수에 대해서 분명히 이름은 부르나 분명히 모르죠. 모르니까 이렇게 엇길로 진짜로 알고 있는 사람에게 엇길로 말을 하게 되고 잘못 말하게 되고. 박순자 권사님도 자기 교회 여자가 집사가 이러이러하는데 와가지고 목사님한테 절을 하나님께서 절을 하라 한다고 하면서 절을 하는데 돌았다고 데리고 오세요 그랬어요. 돌한 게 아니야. 성령을 강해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키시니까 목사님한테 절한 거죠. 예, 그런 것이 한번 정말 이런 사람들 한 두세 명이면 온전히 훈련시켜 놨으면 교회 참 큰 부흥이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했는데 원수들이 가는 곳마다 막죠. 그래서 저하고 어디 가서 간증을 하려고 가려고 하니까 하겠다고 그랬어. 그렇게 하고서는 가는 날 연락을 하니까 동생을 만나러 간다고 못 가겠다는 거죠. 누구한테 거짓말했어요? 하나님 앞에 거짓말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가가지고 돌아버리는 거야. 옥상에 올라가 빨가벗고 올라가가지고 뛰고 난리를 치니까 119 와가지고 싣고 정신병원에 갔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것이 뭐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 아버지께로 올 수 없다 그랬어요. 그 말씀의 뜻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모르면은 하나님을 몰라. 예수님을 모르면 성령을 몰라. 예수님을 믿고 나서 예수님을 어느 정도 알고 나가지고 은혜를 받았을 적에 그 분별하지 못해서 제가 난리 났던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에 대해서 확실히 이제 알게 되니까 예수님이 길이라는 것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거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내 아버지께로 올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절에 가서 아무리 빌어도 은혜를 받았어요. 받았지만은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렇게 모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댕겼어. 댕겼는데 왜 죽은 귀신이 돼가지고 또 돌아다니고 있고, 또 돌아다니는 것만 아니라 말씀대로 그 영이 영혼이 같이 잠드는 것도 있대요. 무덤 속에. 그걸 요번에 발견한 거예요. 내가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면은 하나 둘 셋 자꾸만 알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야.
그래서 어머니도 허리가 아프고 나도 허리 아파서, 근데 보면 항상 하얀 흰 옷을 할매야. 그 저주도 했다가 명령도 했다가 뭐 권해달라고도 했다가 그러는데 어저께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 조상이다. 누구예요? 그러니까는 큰할매라는 거야. 큰할매가 뱀한테 물려가지고 애기 가져갖고 뱀한테 물렸어요. 근데 뱀한테 물리고 아무 짓도 안 했다는 거야. 바느질을 잘하셨대요. 근데 나가서 들에 나가가지고 조를 변하는데 그거 한다 묶는다고 손을 여니까 뱀이 손가락을 물어버린 거야. 그렇게 하고 아무 짓도 안 했대요. 근데 애기를 놓으니까 애기가 이 독이 애기한테 가가지고 그래서 애기도 죽고 산모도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할아버지가 이제 재혼하신 것이 우리 할머니하고 하신 거예요. 그게 어저께 이제 할아버지 종종 이렇게 나타나시고 하시는데도 어저께 구원받았냐니까 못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기도는 올려드렸어요. 오늘 구원하고 거둬달라고. 그러니까 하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는데 그래서 뭐예요? 내가 알지 못하면은 봐도 몰라. 그래서 무식한 자에게는 뭐야? 들려줘도 모르고 잡아도 모르고 봐도 모른다. 내가